무난하다고 해도 이제 안 하는 사람이 있잖아.
당신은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 흐르고 이제 알 것 같아요. 당신은 얼마나 귀중한 사람인지 세월 지나고 알 것
예를 들어서 한 500명 이렇게 보면 네 파트로 나눠서.
내 빛나는 별빛 같아.
언제나 찾아오는 모두의 이별이 아쉬워 두 손을 꼭 잡았나.
박수!
눈앞에 바다를 핑계로 헤어지나. 남자는 내 여자는 아니고 보내주는 사람은 말이 없는데 떠나가는 남자가 무슨 말을 해. 백고동 소리도 울리지 마세요. 하루하루 바다만 바라보다 눈물 지어 무엇이 돌아오네. 남자는 남자는 다 모두가 그렇게 다 이별의 눈물 보이고 돌아서면 잊어버리는 남자는 다 그래.
여자는 덕이래요? 아, 희주 빨리 올라가야지. 희주 올라가야지.
더 잘할 것 같은데 그럼?
야, 얘 유튜브 안 켜는 거 보니까 생음악으로 할 건가 봐. 원하는 거, 원하는 거, 원하는 거.
생음악 이거 반주 없어도 되냐고.
아니요, 그냥 반주를 해.
유튜브 틀어도 되고, 안 해도 되고.
딸이 있어. 딸이 하면 돼.
뭐 할 건데? 음악 한 적이 없는데.
그래. 딸이 잘 부르는 노래 있잖아.
무슨 노래야?
다음부터는 마이크를 좀 만들어요.
우리 그거
요즘은 뭐 그 노래도 있더만.
메가폰으로.
개똥벌레인가? 뭐 그 새로운 개똥벌레 있더만.
반딧불이.
반딧불이야?
아니, 개똥벌레 있는 거야, 개똥벌레야.
아, 개똥벌레 아니야.
이거? 저 이거 처음 하는 거라 그냥 알아서 들어주세요.
맞아.
이거 아무나 기다려봐. 이런 거지. 누구나 빈손으로 와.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.
잘한다.
자신에게 실망하지 마. 모든 걸 잘할 순 없어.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. 인생은 지금이야.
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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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오, 오, 좋아. <laughs>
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생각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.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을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.
호,
가슴이는 진짜, 마음이 진짜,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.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. 왔다간 한 번의 인생아. 연애는 필수, 결혼은 선택.
오, 잘한다.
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. 눈물의 이별의 기쁨일 뿐이야. 더 이상 슬픔 남지 않아.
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은 흐르고 이제 알 것 같아요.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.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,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, 사랑해요, 사랑해요. 날 믿고